장비의 발달로 인해서 기록 변화가 많이 옵니다. 장비를 신고 지금 훈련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얻고 있습니다. 선수들과 어, 지도자들의 커뮤니케이션, 또 지도자들이 말을 했을 때 이 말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와 지표로 인해서 자기 중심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본인도 확인할 수 있고 지도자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다는 거.
여기서 타고 갈 때 여기서부터 센터가 잡혀 지금 앞에.
아, 그럼 이렇게 되면 그런 자세 분석도 좀 파악이, 파악이 돼요?
이게 언제 이게 앞에로 중심이 가는지 딱 보이니까 확실히
그럼 지금 센스 있기 때문에 좋은 거거든.
음.
보, 보고 하는 게.
어, 포인트를 짚어줄 수 있다는 것, 또 그걸 데이터화 시켜서 선수의 중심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도 살펴볼 수 있고, 선수한테는 정말 어, 효과가 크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